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장미꽃 좋아하신다고 그러셔서. <laughs> 아유. 네. 19년째 피천득 선생이 살고 있는 서울 구반포의 아파트는 검소하고 간결한 삶을 이어온 선생의 재취가 배어있는 공간입니다. 액자 같은 거 저런 거 다 왜 이렇게 그냥 세워놓으셨어요?
그 못지르는 것도 듣기도 싫고 동네 집에서도 듣기 싫을 거고
이 가구 이런 거는 이거 선생님 사셨어요?
이런 거는 주워온 거고
<laughs> 어디서 주워 오셨어요?
이 한 길에다 버리고들 가요. 우리나라 제 부자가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90평생을 학자로 또 문인으로 살아온 선생의 서가도 너무나 단촐했습니다. 한 평 남짓한 좁은 서가엔 선생이 아끼는 책 몇 권과 그가 가장 좋아하는 여배우 잉그리트 버그만 그리고 바이올리니스트 안네 소피 무터의 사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도 저렇게 안네 소피 무터, 잉그리트 버그만 이 세상의 여성들을 아직도 이렇게 사랑하세요?
그렇죠. 뭐 사랑하는 건 내 자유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건 누가 이렇게 해주셨어요?
나 좋아하는 여자가 해다 줬지. <laughs>
아이 같은 웃음으로 그 사랑 많은 속내를 보여주는 선생에게 교과서에 실렸던 수필 인연 그 이유를 질문했습니다. 흔히들 그걸 굉장히 궁금해하더라고요. 그 아사코하고는 요즘도 연락을 하시나.
네. <laughs> 연락은 무슨 연락이에요. 그때 해직은 뭐 마지막으로 세 번 본 거. 소식을 알래면 알 수는 있어요.
그럼 일부러 안 찾아보신 거예요?
그러면요. 그냥 기억으로 남는 거지.
네.
그거 뭐 지금 찾아 만나야 서로 한말만 느끼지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20살 갓 넘어 서정불곡, 하이프 등을 쓰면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한 선생에게 요즘은 가끔 시만 쓰고 20여 년 전부터 수필을 쓰지 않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그 사람들이. 이제 한 80이 70이 넘고 뭐 이러면. 나이가 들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요. 하나는 살롱이라는 거. 살롱이라는 건 가서 술 먹는 데거든요.
네.
또 그렇지 않으면 silence. 그거는 침묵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난 가만히 있었어. Silence를 <laughs> 지키는 거야.
그동안에 쓰신 글 중에 가장 아끼시는 글은 어떤 거예요?
내가 제일 꼭 한 편만 누구에게 자랑을 하라 그러면은 종달새라는 게 있어요. 내가.
네, 예.
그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줘요.
옆에서 듣고 있던 나는 종달새라고 하늘을 솟아오르는 것이 종달새지 저것은 조롱새야. 조롱 속의 새라도 종달새는
참 고맙습니다.
그 선생님의 수필 엄마에서 느끼는 어떤 그 애틋한 엄마로부터의 사랑, 그거를 제가 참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
네. 예.
요즘 엄마들과 그 선생님의 어떤 그 어머님하고 비교를 하면 어떻습니까?
너무 아이들 들고 가. 그 경쟁의식을 너무 해주고.
네.
언제든지 엄마의 그 따뜻한 사랑 아래서 그 병아리들 같이 살아줬으면 얼마나 좋아.
편애에 가까울 만큼 딸 사랑이 컸던 선생의 딸 서영. 누군가 서영은 곧 그의 문학이라고까지 했답니다. 미국에서 물리학과 교수로 활동하는 그 딸을 떠올리면서 선생은 옆방으로 취재진을 안내합니다. 50여 년 전 백화점을 뺑뺑 돌아 딸아이에게 사줬다는 인형탈. 딸 대신 지금 선생의 벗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 포대기예요, 난양의 포대기.
아, 이게요?
네.
밤에는 이렇게 포대기 덮어서 재워주세요?
저기다 깔고, 요거는 저거 덮고 자는 거고, 요건 깔고 자는 거고.
네. 네. 아, 딸처럼 이제 매일 이제 대화하시고 그러시는군요.
대화는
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한평생을 물을 흐르듯 맑고 조용하게 살아온 피천득 선생. 그러나 정작 선생은 자신의 삶도 욕심을 버리지 못한 것이었다 합니다.
정말 욕심이 없으면 이렇게 편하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사는 그 욕망도 그 하나의 욕심이죠.
그러면서 아직도 꼬박꼬박 들어오는 인세를 나누어주고 싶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내가 죽으면 그 불쌍한 저 노인네들, 바고다 공원 가는 노인네들을 용돈이라도 좋다. 넉넉히 줬으면 좋겠어. 내가 그건 참맘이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추억에서 묻어난다는 것. 그 뜻깊은 가르침을 보여주는 만년설의 서가 피천득. 그에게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을 끝으로 부탁했습니다.
내가 행복되다. 나 언제든지 내가 행복되다. 그리고 내가 행복함으로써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또 자기한테 섭섭한 일이 누가 하고들라 그럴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과 세상 MBC 뉴스 변재영.